며칠 전 공개된 메인 스토리 챕터9 전반부 다들 재미있게 보셨나요? 2주년 테마극장 이후의 후일담으로 오랜만에 되찾은 평화로 편안하게 감상할 수 있었어요. 오늘은 저와 함께 메인 스토리 챕터9 전반부에서 공개된 여러 사실들에 대해 알아보아요. 저의 주관적인 생각들도 담겨 있으니 이 점 참고해주세요. 많은 교주님들이 기대하던 디아나와 구아나의 대화를 통해 2주년 테마극장에서 생략되었던 디아나와 엘다인들의 싸움 비하인드가 공개되었어요. 그들은 모두 최강의 사도로서 처음에는 막상막하였지만 아무리 전성기에 구아나가 힘을 보탰어도 세계수의 의지를 품은 디아나를 이기기란 쉽지 않았죠. 결국 구아나는 기절할 수밖에 없었고 이를 통해 디아나를 막으려 했던 사도들 모두 무력화되며 그들은 뒤늦게 요정 왕국에 도착한 것임을 알 수 있어요. 그렇게 비하인드가 끝이 나고 현재에 이르러 우로스와 디아나를 얽매던 운명의 굴레가 사라지면서 심판자의 운명은 디아나뿐만 아니라 구아나에게도 더 이상 미치지 않게 되었어요. 덕분에 두 사도는 이제 심판자가 아닌 수인마을의 촌장과 요정 왕국의 주민으로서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었죠. 흥미로운 점은 구아나의 요정 왕국의 주민으로 지내겠다는 계획이 사실 과거 디아나가 바라던 삶과 같다는 거예요. 디아나는 뛰어난 능력을 가졌기에 차기 촌장으로 추대되었지만 그녀는 책임보다는 평범하고 조용한 삶을 선호했어요. 하지만 우로스와의 싸움 이후 그녀의 삶은 완전히 달라졌고 모종의 이유로 환생한 어린 수인들을 홀로 돌봐야 했죠. 결국 그녀는 원치 않게 촌장의 자리를 맡아 마을을 지킬 수밖에 없었어요. 시간이 흘러 현재 티그와 구아나는 디아나의 삶을 이어가는 존재로 비춰져요. 티그는 과거 마을이 원하던 이상적인 리더이자 영웅이 되었고 구아나는 디아나가 바랐던 평온한 삶을 살아가려고 하죠. 어쩌면 디아나는 티그와 구아나가 자신이 걸을 수 없었던 길을 대신 걸어가는 모습을 보며 흐뭇함을 느낄지도 모르겠네요. 슈로는 우로스의 흔적을 완전히 지우기 위해서는 안개 바깥으로 나아가야 한다고 말해요. 이를 통해 시즌3 초반 전개가 우로스의 흔적을 지우기 위한 여정으로 이어질 것임을 짐작할 수 있죠. 마카샤 테마극장에서 밝혀졌듯이 안개 속에서는 길을 잃기 때문에 길잡이가 되어줄 반딧불이, 깜빡부리가 필요해요. 그리고 이 깜빡부리로 추정되는 생명체를 지닌 사도가 있어요. 바로 디아나예요. 그녀가 들고 다니는 지팡이의 램프 속에는 스스로 움직이는 듯한 반딧불이가 들어있으며 과거 비늘 부락의 수인들을 안개 바깥으로 몰아냈다는 사실을 통해서도 디아나가 깜빡부리의 도움으로 안개 속을 무사히 다녀온 적이 있음을 알 수 있죠. 이를 통해 안개 속을 경험한 디아나 역시 슈로, 티그와 함께 안개 바깥으로 향할 가능성이 커 보여요.
다만 디아나와 티그가 동시에 부재한다면 수인 마을은 위험에 빠질 수 있어요. 하지만 이 역할은 구아나가 맡아줄 것으로 보여요. 그녀는 디아나가 필요하다면 언제든 촌장직을 대신할 준비가 되어 있으며 어려진 수인들을 바라보며 고향의 장로들을 떠올리고 안정감을 느끼기도 하죠. 누구보다 든든한 구아나가 마을을 지켜준다면 디아나는 물론 티그까지 안심하고 안개 바깥으로 나아갈 수 있을 거예요. 또 다른 길잡이는 그윈과 마카샤예요. 그윈은 엘리아스 밖에서 온 존재이기에 바깥 세상은 그 누구보다 잘 알고 있어요. 그리고 마카샤는 안개 속을 자유롭게 다닐 수 있는 바바를 데리고 있죠. 어쩌면 시즌3 초반에는 바바와 같은 마법 괴물들의 탄생 비화도 드러날 수 있겠네요. 이번 메인 스토리의 마지막 장면에서는 로브가 비비를 안은 채 다시 등장했어요. 메인 스토리 챕터 8에서 로브는 비비와 마주했는데 이후 비비는 모종의 이유로 잠든 듯한 상태로 보여요. 로브는 세계수 교단을 보고 가짜들의 순례지라고 표현했는데 저는 이 가짜들이 슈로와 벨라를 의미한다고 생각해요. 이는 곧 로브가 그들을 교단의 일원이 되었음을 인식하고 있으며 그들을 직접 소환한 로브와 동일 인물이라는 것을 보여줘요. 또한 비비가 로브를 보자마자 엄마라고 부른 점, 4개의 손가락을 가진 인간이 아니라는 점, 그리고 생명을 창조할 수 있는 힘을 지닌 존재라는 점에서 로브는 세계수라고 생각해요. 그러나 벨라가 누구보다 가짜 같은 존재라고 언급한 점을 고려하면 이 로브는 엘드르가 아닌 가짜 세계수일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해요. 그렇다면 가짜 세계수는 왜 세계수 교단의 모습을 드러낸 걸까요? 저는 그녀가 엘드르의 자리를 대신 차지하기 위해 교단을 찾았을 가능성이 크다고 생각해요. 가짜 세계수는 먼저 가짜의 삶도 구원받을 자격이 있는지 확인하기 위해 원래 없었던 존재인 슈로와 벨라를 소환했어요. 결국 슈로와 벨라는 가짜였지만 교주에게 구원받아 원래 있던 존재처럼 교단의 일원이 되었죠. 이를 지켜본 가짜 세계수는 가짜의 삶도 구원받을 자격이 있다는 확신을 얻었고 이제 자신 또한 진짜 세계수가 되기 위해 세계수 교단을 찾은 것으로 보여요. 그리고 가짜 세계수의 영향력을 키우는 요인은 두 가지가 있다고 생각해요. 첫 번째는 엘리아스 프론티어 활동으로 수집된 세계수 조각이에요. 이 활동은 세계수에 난 구멍을 메우기 위해 시작된 것으로 다른 차원의 세계수 조각을 이용해 현재의 세계수를 치료하려는 목적이 있죠. 하지만 그윈 테마극장에서 드러난 조안의 반응을 보면 결과는 좋지 않을 가능성이 커 보여요. 세계수 그 자체가 되었던 조안은 누구보다 세계수를 잘 알고 있기에 그녀가 본능적으로 세계수 조각의 위험성을 느낀 것은 의미심장해요. 더군다나 그녀가 가장 소중히 생각하는 교주가 힘들게 모아온 조각들을 직접 없애려고 했던 모습을 보면 그것이 오히려 세계수에 악영향을 끼칠 수 있다는 사실을 본능적으로 깨닫고 있었던 것처럼 보여요.
두 번째는 파괴된 보물들이에요. 현재 이프리트의 검을 제외하면 대부분 파괴된 상태이며 교주가 고무줄 총을 부쉈을 때 세계수의 의지가 데미지를 입은 것처럼 보물의 파괴가 세계수 본체의 영향력 약화로 이어졌을 가능성이 있어요. 게다가 PV에서는 가짜 세계수로 추정되는 로브가 왕관을 드는 장면이 나오는데 왕관이 기존의 푸른빛이 아닌 붉은빛을 띠고 있죠. 이는 가짜 세계수가 빈 왕관에 자신의 힘을 불어넣었고 그녀의 영향력이 점점 강해지고 있음을 암시한다고 볼 수 있어요. 어쩌면 가짜 세계수는 엘드르의 핏줄인 비비를 이용해 세계수의 몸을 차지하려 할지도 몰라요. 만약 그렇다면 이를 막기 위해 교주와 사도들이 우로스 사태 못지않은 거대한 시련에 맞닥뜨리게 될 가능성이 커 보이네요. 시즌2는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과연 교주와 사도들은 로브를 어떻게 막을 수 있을까요? 다음 주에 공개되는 테마극장은 메인 스토리의 연장선이 될지 아니면 시저 테마극장처럼 별개의 스토리로 진행될지 궁금해지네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